안녕하세요, 신서입니다. 지금부터 사랑의 동물병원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페이지 수는 70페이지입니다. 이 책의 내용은 여기에는 동물병원입니다. 동물병원에는 양 선생님과 다양한 동물들이 있는데요. 여기에 있는 동물들은 양 선생님에게만 옵니다. 왜냐면은 이 양 선생님은 손만 대도 바로 나아지는 그런 신기한 마법이라고 해야 되나? 아니, 일단 되게 신기한 기술을 사용하고 있는데요. 그 기술 덕에 사람들은 자신의 아픈 동물들이나 곤충들 등등의 많은 생물들을 이 양 선생님에게 데리고 와서 치료를 받고 금세 나아집니다. 하지만 양 선생님에게도 아픈 과거가 있었는데요. 양 선생님은 어떤 초등학생 아이 두 명이 와서 내가 아는 비둘기가 있는데요. 그 비둘기가 지금 아픈 것 같아요 라고 했는데 그 다음날에 갔더니 그 비둘기는 죽어 있었고 그것은 양 선생님이 해도 어떻게 살릴 수가 없는 그런 일이었습니다. 그래서 양 선생님은 그것으로 인한 죄책감에 빠져들다가 한 달 뒤에 누군가의 도움으로 인해 죄책감에서 벗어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 양 선생님이 고쳐준 동물들이나 생물들 중에서는 이제 첫 번째로는 이제 사슴벌레? 아닌데, 이 장수풍뎅이가 있는데요. 장수풍뎅이가 코가 부러진 거예요. 그래서 막 숨도 잘 못 쉬고 이러고 있는데 양 선생님이 이제 그 데리고 온 아이에게 이게 그 장수풍뎅이를 몸을 약간 누르게 하고 그리고 그 코에다가 접착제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탁 붙여요. 그런데 걔가 갑자기 뾰로롱 살아난 거예요. 그래가지고 감사하다고 하고, 그리고 옛날에 있었던 일이었는데요. 옛날에 어떤 오리가 있었는데 그 오리를 누군가가 길가에 쓰러져 있는 오리를 발견한 누군가가 양 선생님에게 데리고 와서 그 오리는 지금 아주 행복하게 살게 돼 있고요. 이렇게 양 선생님의 꿈은 펭귄 키우기인데요. 펭귄을 무척 좋아하십니다. 그래서 항상 펭귄을 키우고 싶었지만 이 환경도 그렇게 좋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양 선생님은 펭귄을 키우지 못합니다. 그리고 이제 양 선생님은 이와 같이 다른 동물 친구들을 도와주면서 생활을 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. 인상 깊었던 것은 첫 번째, 양 선생님이 동물들에게 손만 대면 다 고쳐진다는 것이고요. 둘째, 장수풍뎅이를 고쳤다는 것입니다. 느낀 것은 첫 번째, 실제로 이 수의사님이, 이 양 선생님이 있었으면은 모든 동물들은 다 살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. 둘째, 펭귄 꼭 키우셨으면 좋겠고요. 궁금한 것은 첫 번째, 실제로 장수풍뎅이가 콧뿔이 부러지면은 어떻게 되는지 궁금하고요. 둘째, 이 펭귄은 마지막에 키우셨는지 궁금합니다. 증명하고 싶은 것은 첫 번째, 이 수의사에 대해서 다 알아봐야겠고요. 책 소개하기는 여러분도 사랑의 동물병원을 읽어보세요. 그러면은 이 양 선생님이 하는 일은 무엇이고 양 선생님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게 되실 겁니다. 감사합니다.